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편지 설교를 듣기 전에 먼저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수고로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전도를 하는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11장 16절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종교입니다. 우리 인생들이 얼마나 종교의 관습에 빠져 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너무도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종교 안에서 행하고 있는 의식적인 행위를 아무 생각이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니, 소자인 인생들이 종교 안에 들어가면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소자입니다. 그리고 종교는 거대한 세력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는다 해도 그 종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지극히 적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운명이기도 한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 가슴이 아프기도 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았다면 종교 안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정죄를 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저 역시 긍휼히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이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이미 종교의 교리의 포승으로 묶여있는 그들을 얼마나 이끌어내어 영생을 얻게 할 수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한편 한편의 설교를 작성할 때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고 혹시라도 나중에 누군가 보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초가 된다면 그것으로 감사할 뿐입니다. 저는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종교와 그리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인생 스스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물 세례입니다. 저 역시 이 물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때는 제가 침례교회에 다니고 있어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정말 성경 말씀과 같이 물이 많은 곳으로 가서 침례를 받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침례를 받으면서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것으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보험을 들은 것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문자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정통적으로 침례를 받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고 다른 교단에서 하는 세례에 대해서 보다 더 자긍심을 가졌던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인생이고 종교는 그런 특별함을 더 이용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세례입니다. 헬라어의 뜻을 먼저 살펴보면 잠그다, 담그다, 물에 빠뜨리거나 배를 침몰시킴으로 멸망시키다 등의 뜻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언어의 뜻을 아는 것은 늘 말씀을 하지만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하고 있고 특히 이 세례라는 언어의 뜻은 더욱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말할 필요조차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의 교리입니다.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후 곧 속죄 사업을 완성하신 후 세례를 제정하셨다. 그는 그의 충만하신 중보적 권위로 세례를 제정하시고 다음에 오는 모든 시대로 하여금 그것을 의무적으로 지키게 하셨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새 관계에 들어가는 표로 세례를 받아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8페이지입니다. 그 정도로 세례에 대해서 종교에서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례에 대해서는 굳이 그것을 일일이 다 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제가 인용을 해서 말씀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종교의 교리입니다. 그렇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 성도는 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알려고 할 필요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에서 교리로 만든 것은 어느 것 하나도 옳은 것이 없다는 것을 이제까지 여러 가지 설교를 통해서 충분히 깨닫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들의 교리가 얼마나 잘못되었는가는 이 한 시간의 설교로도 충분히 깨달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세례입니다. 지금 종교에서 위식으로 행하고 있는 물 세례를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후 곧 속죄 사업을 완성하신 후 세례를 제정하셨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편지에서 이미 세례에 대해서는 말씀을 했고 요한복음 강해에서도 말씀을 해서 우리 성도는 다 알고 있지만 성경에서 기초가 되는 말씀들을 해석해서 말씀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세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뒤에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가 그리스도 편지를 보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성경의 기초가 되는 말씀들은 가능한 해석을 해서 말씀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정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정을 하셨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이방의 종교인들은 거의 모든 종파에서 이 세례를 의식으로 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곳에서 세례를 하지 않는 곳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거의 모든 사람이 이 물 세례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교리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에 들어가는 사람은 다 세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종교 안에 있을 때 경험을 해서 잘 알고 있지만 종교인들은 누군가 한 사람이라도 그 안에 들어오면 어느 정도 그들에게 학습을 하고 나서 물 세례를 주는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종교인이 주는 물 세례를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인생에게는 없다는 것을 제가 굳이 말씀을 하지 않아도 이제 우리 성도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렇습니다. 제가 물 세례를 주는 것을 반대로 하면 거의 모든 종교인들이 저를 반박을 하고 또 이단으로 정죄를 할 것이 분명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거의 모든 종교에서 자기들의 교리서에서 물 세례에 대해서 거의 비슷하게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거의 2000년 가까이 해오다 보니까 너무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2000년입니다. 어느 누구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 나온다 해도 이 물 세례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종교고 성경을 보고 있는 인생들이 철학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영생의 문제입니다. 제가 그저 종교 안에서 물 세례를 주는 것이 옳으냐 침례를 주는 것이 옳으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이 말씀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단지 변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물 세례를 받는 일이 영생을 얻을 수 없는 일이라면 그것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종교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의식으로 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교리를 시작하는데 처음부터 이 교리의 정당성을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후 곧 속죄 사업을 완성하신 후 세례를 제정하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정하셨습니다. 누가 감히 반대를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이 물 세례를 주는 것을 제정하시고 다음에 오는 모든 세대로 하여금 그것을 의무적으로 지키게 하셨다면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아니, 바리새인들과 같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반대를 하는 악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이 아니라면 그 종교 안에서 물 세례를 받는 사람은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제정하셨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순전히 종교에서 의식으로 하기 위해서 그들이 교리로 만든 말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을 전하고 난 후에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입니다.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고, 공동번역에서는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여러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제정을 하신 물 세례라고 종교에서는 교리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 세례는 세례 요한이 준 세례이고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말씀이 생각이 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입니다. 종교의 교리와 지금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물 세례는 세례 요한이 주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렇게 세례 요한이 물 세례를 주었는데 주님께서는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까? 물 세례를 주님께서 제정을 하셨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주었지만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구속을 이루시고 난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시던 말씀이 생각이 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옳습니까? 종교의 교리가 옳습니까? 사도행전에서 말씀을 하는 사도 베드로의 말씀이 옳습니까? 이 두 말씀이 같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성경의 문자만 보고도 독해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옳은가는 스스로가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베드로입니다. 분명히 물 세례와 그리고 성령 세례를 비교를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교법입니다. 어느 한 가지는 세례 요한의 것이고 어느 한 가지는 주님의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교는 물 세례가 주님께서 처음 주고 제정을 하신 것과 같이 주장을 하고 있고 이방의 복음이 전파가 되고 난 후에 2000년 동안 줄기차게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물 세례를 주님께서 제정하셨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도 베드로도 분명하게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물 세례는 세례 요한이 준 것이고 이제 주님께서 구속의 일을 이루시고 난 후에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넬료의 집입니다. 사도행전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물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이 물 세례를 주는 일을 제정을 하셨다면 사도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물 세례를 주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성령이 임하시는 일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정을 하셨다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어도 사도 베드로는 물 세례를 주었어야 합니다. 종교의 교리입니다. 그 교리가 얼마나 모순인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지금 사도행전 10에서 11장 말씀만 보아도 쉽게 깨달을 수 있는 일을 이미 이 세상 철학에 빠져있는 그들은 의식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합니다. 그저 물 세례를 주느냐 안 주느냐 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례 요한을 믿습니까? 우리는 세례 요한을 믿는 성도가 아닙니다. 내가 누구를 믿는지도 모르고 세례 요한이 성경에서 물 세례를 주었다고 하니까 그 문자를 아는 것으로 종교는 그리스도께서 이 물 세례를 제정하셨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물 세례는 세례 요한이 주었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구속의 일을 이루시고 하늘에 올라가시고 난 후에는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고 실제 사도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복음을 전하니까 성령이 임하시는 일을 보고 저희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는 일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령이 임하시는 일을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저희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관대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 세례입니다. 사람이 주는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세례 요한이 시작을 해서 그 제자들과 주님의 제자들도 이 물 세례를 주었습니다. 제가 주님의 제자들이 처음에 물 세례를 준 것을 부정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일은 주님께서 아직 십자가를 지시기 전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요한입니다. 그는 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 세례를 받아야 한다면 사도 베드로는 지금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을 전하고 실수를 했습니다. 이 시대 종교에서 말을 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다음에 오는 모든 시대로 하여금 그것을 의무적으로 지키게 하셨다면 사도 베드로는 주님께서 지키게 하신 일을 하지 않은 사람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 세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의 일을 이루심으로 더 이상 우리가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